어,
그러니까 우리가 오분향례를 하잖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예불할 때 오분향례 하죠.
그렇죠.
그런데 그게 처음에 계정혜로 나가잖아.
예, 그래서 예, 계향.
계향이란 말이야.
네.
예,
그런데 왜 계를
예.
향으로 비유했을까요?
그만큼 그만큼 이제
음,
향기로움이 있어서.
그만큼 중요시 생각한 것 같아. 몸이 타들어가도록 계를 지키라는 얘기인지 비유를 말하자면은 향이 하나 그 향이 사라지도록 내 몸이 타들어가도록 그런 정신으로 수행을 하라는 의미에서 예.
음, 음. 그렇지. 만약에 계향 이렇게 나가잖아요.
어.
그럼 우리가 계향 하는 즉시 어떻게 돼? 의식이 어떻게 작용이 돼?
향기로워지네. 향기롭게.
계에 대해서 의식을 하죠.
계를 지켜야 된다라는 어떤 의식을 갖게 되죠.
그렇지.
계에 대해서.
응.
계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 거야? 네?
계를 지켜야 되겠다는 의식.
그러니까 그걸 뭐라 그래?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계에 붙들리잖아. 의식이 작용되면, 의식이 일어나면 우리는 필히 어떻게 할 수밖에 없다?
그렇지, 그렇죠. 응, 응.
그쵸?
붙들린다.
비틀린다.
집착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네.
음,
그 계향이라는 것은 향은 다 들어가면 남아지는게 하나도 없잖아요.
음. 그래.
그걸 찾게 하기 위해서.
그거를 이 형상으로 우리 이미지화 시킬 수밖에 없잖아.
어.
우리는 모든 경전을 보면.
그렇지, 그렇지. 맞아. 예, 예.
그런데 우리는 경전 속에서 찾는 거야.
그 얘기네.
그 의미를 계속 찾는 거야. 지금 여기 스님들이 계속 그러고 있었어, 지금.
예, 맞아, 맞아. 예, 맞아. 그 얘기네.
그것을 예불 할 때도 그러고 있고, 우리는 독경할 때도 그러고 있어요. 근데 여기다 물리적인 향을 하나 이렇게 놔고 여기다 불을 붙였어.
예, 예.
그럼 이 향이 어떻게 돼?
다 타고 연기,
타서 연기로
그럼 이거는 관념이요, 실질적인 물리적인 현상이야.
예,
물리적인 현상이죠.
이거 물리적인 현상이지?
예,
네.
그러니까 계향 하면서 우리는 여기서 까까머리 중이 이 향을 받다가 이게 다시 어디로 와야 돼?
예. 자기한테로 와야지.
자기한테.
자기한테 또 자기 뭐 마음으로 오든지 뇌로 가든지 나 와야 돼. 그러면 나를 저 향처럼 이렇게 실질적으로 행하고 움직여야 되겠구나, 또는 그렇게 작용되게 만드는 거예요.
글쎄.
근데 우리가 계에 예불 올리면서도 이렇게 수행을 하지를 못해요.
총을 처음.